아, 나 근데 이 게임에 진짜 진심이야, 진짜로. 아, 진짜 너무 재밌어. 자, 이거 갑니다. 제발 떠라. 아, 씨발. 아, 저거, 저건 꼭 띄워야 되는 건데. 자, 아직 한 발 남았다. 알트가 그랬거든? 저거 구검 띄우는데 이십만 다이아가 들어갔다고? 나는 훨씬 많이 <laughs> 들어갔다, 지금, 씨발. 존나 안 뜨네, 이거. 자, 형들, 이거 무기 강화 주문 더 좀 해줘요. 여기 서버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. 바로, 바로 스낵콜 해주네. 나이스. 아, 뭐야, 대기하고 있었어? 비싸서 이걸 한 게 아니라 매물이 없잖아. 다 긁어도 일곱 개가 안 되니까. 자, 팔이라도 떠라, 제발. 그렇지. 오! 나이스. 오. 자, 이러면 레이스 가야지. 구 떠라, 제발. 오! 야, 씨발, 부금을 틀어야 되는데 부금이 <laughs> 컴퓨터 초기화해야 돼. 야, 이러면 십 건 가야지. 야, 씨발, 미쳤다. 어? 잠깐만요. 십 검이 확률이 어떻게 되지? 아, 부금이 없어요. 죄송한데. 내일은 준비해올게. 팔에서 축 바르면은 십 검도 뜰라나? 구에서 십 뜨나요? 혹시 팔에서 지르면? 야, 존나 세졌다.
아, 팔에서 축이 된다고? 아, 오케이. 그러면은 축 주문서 올라오면은 지르자. 일단 형들 지금은 새벽 시간이라 최대한 조금 조용하게 방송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. 형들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얼음동굴 육 층은 이게 육이 돼야 죄를 안 받을 수 있나요? 보호기? 혹시 아시는 분? 오짜리만 돼도 죄를 안 받을 수 있어? 육 층도? 내 생각에 육 층이요, 육 층이면은 육이 돼야 죄를 안 받지 않을까 좀 그게 걱정이 되긴 하는데. 아, 오짜리도 디버프 안 들어가요? 거래소에 하나 있긴 한데 씨발 너무 비싸. 저기 만 팔천 다이아야. 이걸로 집 사고 싶나봐 이 사람. 평균 거래가가 사백오십 다이아인데 진짜 이 또라이 새끼인가 이거. 이거 사는 건 선 넘는 거지 씨. 하잖아. 아, 존나 가보고 싶은데 나 아직 한 번도 못 가봤거든? 육 층 몹이 통제합니다. 사냥 힘듦. 아이, 내 캐릭터 스펙을 봐라. 크게 사냥이 힘들 수가 있어. 캐릭터 밸런스를 봐봐. 삼백이십이 방에 명중 삼백이십팔에 어? 공격 백팔십사. 내 캐릭터가 사냥이 안 되기는 힘들지. 파락세긴 하지만 강력합니다 제가. 어? 알트가 육 층 갔다 죽었다고? 어, 그 정도로 세요? 육 층 몹이? 알트님이 삼백삼십구 방이라고? 단검이 그렇게 방어가 나올 수가 없을 텐데. 아니 시청자 형들 왜 자꾸 누구 스펙이 어떻고 왜 거짓말을 하십니까? 이 방송 보면 다 나오는데 왜 그러는 거야? 설계를 적당히 좀 치자고. 설계 치고 싶어서 그런 거잖아 지금. 내가 안 보는 거 같지? 나 아침 여섯 시까지 방송 본다. 이거 나이트크로우 맨날 검색해서 나이트크로우 방송 맨날 본다. 알트 스펙 정도가 내가 모를 거 같냐고. 무조건 알고 있지. 아니야, 여기 오 층보다 여기가 경험치 훨씬 좋아. 육 층이 얼마나 주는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경험치 엄청 좋아요. 오 층보다 훨씬 좋아 여기가. 여기 사냥 돌아가는 캐릭터 별로 없어. 아닌데 내 캐릭은 육 층 가능할 것 같은데? 방어 높아서? 아, 진짜 궁금하긴 하다. 에? 격전지 상인이. 아, 진짜? 아, 그건데 그거 모아야 돼. 뭔지 아는데 그 증표로 사는 건데 이거 모아야 돼요. 아, 전직의 증표가 아닌데? 전공의장 이거 십만 한번 투자해봐. 이거 모아서 사는 게 있던데? 잠깐만. 다 넣어놔. 최대한 무게를 줄여. 됐니? 싹 다 넣어. 무거워 보이는 거 다 넣었다. 물약을 이빠이 들어. 격전지상인 저거부터 사고.
야, 이거 맞냐 근데? 그래, 시청자 형들의 볼 권리를 위해서 내가 투자할게. 제 부주 애들이 저거 무조건 모아야 된다 그랬거든. 삼천오백 개. 무게 더 무겁게 들고 가버려? 혹시 모르니까 무겁게 한번 해보자. 스킬 몇 개 안 써도 되잖아. 봐봐, 다 회피 뜨잖아. 사냥이 안 될 수가 없다니까. 와, 경험치 뭐야? 오만? 야, 여기서 오늘 하루 종일 안 나간다. 입장권 모아, 모아서 집 산다. 만다이아씩 올린다. 이게 방어 명중 게임이라 이 밸런스가 맞아야 돼. 방어도 높고 명중도 높고 해야 돼. 일단 마나 다 쓸 때까지는 해놓고, 이게 원래 안 무거우면은 만, 만엠 유지가 되거든요. 그치, 창이 한손검 계열이라 다른 클래스보다 방어가 좀 높은 편일 거야. 개꿀이긴 하네. 이런 데서 사냥 가능하고. 야, 물약을 칠십 퍼센트로 들어도 하루 종일 사냥하겠던데? 그죠 형들? 오천오백이십삼 개. 물약을 아예 안 쓰는데? 물약 버려도 되겠다. 인정. 극한의 효율. 좋아. 와, 경험치 미쳤다. 마리당 오만을 준다고? 아, 내 캐릭 세다니까. 파락세라서 그러지. 족밥은 아니에요. 잠깐만, 이거 던전 사냥 다 떨어지면 족되니까 빨리 충전해놓고. 물약 다 쓸 때까지 오늘 여기서 절대 안 나간다. 진짜 집에 들어가서 이때쯤이면 쓰러질 것 같다. 그때 들어가야지. 아니, 게임이 적당히 재밌어야지 진짜. 근데 드랍률이 좀 안 좋은 것 같다. 거의 좀 사냥 꽤 오래 했는데 뭐 나온 게 하나도 없네 아직도. 어? 왔다. 왔다. 자, 이거 갈게요. 영웅템 떠버려 그냥. 일단 그럴 리가 없고.
제발 졸업하자. 무기 팔 강이라도. 자, 갑니다. 제발 부탁한다. 가자. 오! 오! 야, 부금을 못 튼다는 게 씨발. <laughs> 제대로 걸렸다. 이거 누가 없어요? 이거 좀 올려주면 안 돼? 잠깐만. 비교 한번 해볼까? 기본 피해 이에 피해 감소 무식 일에 명중 이. 와, 지린다 씨. 야, 이건 무조건 명중 띄워야지. 명중 이. 야, 지금 끼고 있는 거 칠 강짜리 저거 구 강 뜨면 진짜 레전드인데. 맞네. 그리고 아까 그 보조무기 팔짜리도 아직 안 질렀잖아. 창고에 있잖아. 십 강, 십 강 가자. 안 되겠다. 형들, 이거 치명타면 치명타 확률인가요? 치명타가? 치명타 피해가 이제 피해 수치고? 아, 그럼 명중일에 치명타 사면은 쓸만하네. 괜히 돌렸네. 치명타 피해보다 치명타가 좋을 것 같은데? 일단 확률을 높여야 돼. 피해보다. 야, 뭐야. 백 개를 질렀는데. 그렇지. 그렇지! 오! 뚜뚜뚜뚜. 씨발, 입으로라도 이거 해야 되는데. 와, 존나 좋다. 나이스. 우와, 돌리길 잘했다. 미쳤다. 이거 완전 max야. 야, 이거 바로 지르고 싶은데 메모리 안 올라오겠죠? 이 새벽 시간에는. 형들, 근데 오늘 제 방송이 좀 루즈하죠? 심심하고 새벽이라 그러니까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제가 원래 저녁에 방송하거나 낮에 방송하거나 하면 뭐라도 하잖아 항상. 근데 오늘은 새벽에 그냥 켜가지고 문주도 아꼬 그냥 좀 시청자 형들이랑 소통도 좀 하면서 그냥 조용히 그냥 방송하고 싶어서 킨 거라. 이 새벽 다섯 시 반이 다 돼가는데 이 시간에 내가 막 큰 소리 내고 막 오버하고 하면 분명히 지금 피곤해서 누워서 자는 형들이 대부분일 텐데, 누워서 방송 보는 형들이 예. 그럼 내가 너무 피해를 주는 것 같아서 아, 이 새끼 존나 시끄럽네 하고 다 나갈 거야. 그래서 내가 최대한 얌전하게 하고 있는 건데 또 딱 시간에 맞춰서 방송을 예, 좀 그때그때 다르게 이렇게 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, 형들 고생들 하셨습니다. 저 빨리 가서 잘게요. 더 이상 못 앉아있겠다. 진짜 완전 체력의 한계야. 자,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푹 자고 이따가 저녁에 올게요. 들어가겠습니다.